자, 오늘은 매매 가격을 대폭 인하한 증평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물건 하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곳이 정말 잘 조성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주변에 고가주택들도 상당히 많고요. 도로 상태라든지 마을이 정말 잘 정비가 되었고 완전 남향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햇빛도 잘 들어오고 전경도 상당히 좋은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에요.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대지 면적이 134평, 전용 면적이 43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정원이 상당히 잘 관리되어 있고 주변보다 정말 저렴하게 나온 매매 물건이고요. 1층 면적이 상당히 넓어요. 전용 면적이 27평이기 때문에 상당히 대지 면적에 비해 큰 규모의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경도 상당히 좋고 정원이 상당히 잘 관리된 매매 가격 저렴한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을이 잘 조성되어 있다는 얘기가 이곳이 정말 거주 여건이 좋다는 반증이기도 한데요. 증평 시내까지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 청주까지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매매 가격 저렴하고 또한 잘 조성된 전원주택 단지 내 한적한 시골 마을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는 물건이니까 제가 그러면 현장 영상과 내부 모습 설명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저희 주택 내 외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주택 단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드론 영상에서도 참조할 수 있겠지만 정말 잘 관리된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 상당히 고가주택들도 상당히 많고요. 또한 이렇게 도로 상태라든지 상하수도 정말 잘 관리된 청주에서도 보기 드문 그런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로 상태도 지금 8m 도로가 아스콘 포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완전 남향구조로 다 배치를 했기 때문에 햇빛 양도 상당히 잘 들어오는 최고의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저희 전원주택 매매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기존 3억 7천만 원에서 매매 가격을 3억 3천만 원으로 상당히 많이 절충을 해주셨고요. 또한 거주 여건 좋은 자연이음 빌리지라는 상당히 잘 조성된 단지 내에 있기 때문에 거주 여건 좋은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정말 더없이 좋은 물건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럼 저희 주택 외관 모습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일반 목구조 형태로 신축된 2016년도에 신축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이렇게 펜스로 저희 주택 내부를 들어가시면은 상당히 넓게 이렇게 잔디로 시공을 하셨습니다. 정원을 잔디로 다 시공을 하셨는데 상당히 깔끔해요. 저희 주택의 특징이 웬만한 전원주택들 제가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정원에 조경수라든지 상당히 화려하게 이렇게 꾸며 놓으셨다면 저희 주택은 상당히 깔끔하고 관리하기 편하게 잔디밭으로 약간 여백의 미를 상당히 살린 그런 주택의 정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잔디밭으로 상당히 잘 꾸며놓으신 저희 주택의 지금 정원과 외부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의 지금 저희 주택 전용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럼 저희 주택의 상세 내역부터 설명드리고요. 설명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이 134평이고 도로지분까지 포함하시면 155평 되는 저희 전원주택 토지 면적입니다. 건물 면적 같은 경우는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 옥탑방까지 있는 구조로 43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층이 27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2층과 옥탑방까지 합쳐서 16평으로 되어 있어서 44평, 대지 면적에 비해 상당히 건물 면적이 크죠. 이유가 이곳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40%가 되기 때문에 높은 용적률을 자랑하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대지에 비해서 주택의 면적이 크다는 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 주택 상당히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도로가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 전원주택 시세보다 상당히 저렴하죠. 지금 3억 3천만 원에 의뢰받았기 때문에 매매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장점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단지들이 저희 이곳 자연이음 빌리지가 대략적으로 한 80개 정도의 주택이 위치해 있는데 토지 면적이 상당히 편차가 커요. 지금 저희 주택은 전용 면적이 134평인데 200평, 500평 되는 토지가 있기 때문에 매매 가격도 고가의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8억대도 있으니까 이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이곳 자연이음 빌리지 중에 가장 저렴한 그런 매매 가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주택 매매 가격이 저렴하지만 어느 정도 리모델링은 분명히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서두에 이런 말씀드리기가 정확한 정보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지만 도배라든지 어느 정도의 리모델링은 필요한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관리를 상당히 잘하셨기 때문에 크게 올 리모델링 그런 개념이 아니라 도배 상태라든지 지금 겉에 외벽에 페인트 정도는 만약에 들어오실 때 하신다면 정말 깔끔한 전원주택을 구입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보여지네요. 제가 외관 모습, 정원과 저희 주택 외관 모습 보여드렸는데 그러면 저희 주택의 내부 모습 설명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주인세대 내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입구 들어오시면 현관 전실이 상당히 사이즈가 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대지 면적에 비해 여기가 계획관리이기 때문에 건평이 상당히 커요. 1층 평수만 하더라도 27평이기 때문에 현관 전실도 상당히 넓고요. 그리고 신발장 모습, 신발장도 상당히 크게 이렇게 설치하신 모습 보실 수 있고요. 한샘 제품으로 설치된 신발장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을 통해서 그러면 주인세대 내부 한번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토지가 계획관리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40%죠. 다른 그 전원주택, 자연녹지 같은 경우는 건폐율이 20%인데 비해 건폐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대지에 비해서 상당히 큰 저희 주택의 내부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들어서시자마자 이렇게 좌측으로 거실이 위치했습니다.
거실 사이즈도 상당히 넉넉한 편이고요. 이곳 자연인 빌리지, 이곳 주택 단지가 다 남향으로 배치되었기 때문에 거실 햇빛이라든지 조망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거실 옥탑방이 있기 때문에 층고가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층고가 상당히 높고 거실 바로 밖에 저희 정원이 한눈에 보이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사이즈도 상당히 넉넉하고 1층 같은 경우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하나, 화장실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주택은 2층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1층이 전용면적이 27평이고요. 2층과 옥탑방이 전용면적이 16평, 총 43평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대지 면적에 비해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상당히 큰 저희 주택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제가 전원 1층 저희 전원주택 모습 거실과 그리고 방 그리고 주방 모습을 천천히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바로 옆에 주방이 위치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삼연동 중문으로 분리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관 들어서시자마자 우측에는 주방이 위치해 있고요. 주방 사이즈가 상당히 넉넉한 편이에요. 주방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일랜드형 그 주방으로 싱크대로 상당히 공간도 넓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주방 바로 앞에 이렇게 베란다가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방부목으로 되어 있는 베란다가 위치해 있어서 이곳에 전원주택을 즐기시는 바베큐 파티라든지 손님을 접대하는 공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 공간도 상당히 유용한 것 같습니다. 저희 주택 일반 목구조 형태로 신축이 되었고요. 건물 평수도 상당히 넓고 또한 2층에 방 2개, 또 옥탑방까지 있으니까 공간 면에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모습 천천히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은 저희 주택의 거실의 모습이고요. 거실 바로 앞에 남향 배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창도 그렇고 햇빛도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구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거실 바로 옆에 이렇게 공용 화장실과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곳 다용도실 그리고 바로 옆에 공용 화장실 모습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 안방이 위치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상당히 넉넉하고요. 방뿐만 아니라 거실, 주방도 다 남향으로 배치를 하셨기 때문에 햇빛도 상당히 잘 들어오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층 전용면적 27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공간 면에서도 상당히 넓은 모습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전원주택이, 제가 요즘 소개시켜드리는 대부분 전원주택이 복층 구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전원주택 복층 구조가 대부분인데 저희 주택의 경우도 이렇게 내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럼 2층 모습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방 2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옥탑방까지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층과 옥탑방 면적을 합치면 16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올라서시자마자 이렇게 공용 화장실 2층에 따로 설치가 되어 있는 공용 화장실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작은 방 모습도 방 사이즈도 상당히 넓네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방 사이즈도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남향 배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망이라든지 채광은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작은 방 모습 보여드릴게요. 방 사이즈는 대동소이한 것 같아요. 작은 방 두 개 사이즈는 상당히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작은 방 앞에 이렇게 베란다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옥탑방. 옥탑방이 한 4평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옥탑방이 이렇게 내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시면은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공간인 것 같아요. 옥탑방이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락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4평 정도의 저희 마지막 옥탑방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종합적으로 저희 주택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택 증평 청주에서 대략적으로 한 20분 거리 위치한 증평 덕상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고요. 이곳이 전원주택 단지가 정말 잘 조성이 된 지역입니다. 고가주택들도 상당히 많고 잘 정비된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전원주택 매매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죠. 매매 가격을 대폭 인하하셔가지고 매매 의뢰하신 금액 3억 3천에 의뢰를 하신 상태입니다. 대지 면적 133평인데 도로지분까지 합치면은 대략적으로 한 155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건평 복층 구조로 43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매 가격 3억 3천만 원인데 대략적으로 융자 금액은 한 1억 5천 정도 실행이 된다고 보면은 한 1억 8천만 원으로 저희 주택을 구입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보여지고요. 입지 좋고 또한 전망 좋고 청주 시내권과 가까운 그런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적극 추천해드리고, 단점이라고 하면은 어쨌든 내구연수가 2016년도에 신축이 됐기 때문에 들어오실 때 도배라든지 어느 정도 시설물 점검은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다고 해서 크게 하자가 있는 부분은 발견되지 않았는데 어느 정도 도배라든지 리모델링은 약간 염두에 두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 주택입니다. 제가 오늘 간단하게나마 저희 주택 덕상리 위치한 자연형 빌리지 주택 소개를 해드렸는데, 저희 주택에 대해 관심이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시고요. 그럼 제가 현장에서 더욱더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